반갑습니다. 북서풍 박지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수 백야항에서 백 킬로미터 약 한 이십 분 남짓에 있는 낭도 목섬이란 어, 포인트에 내렸습니다. 당도를 타고 어, 화정면권이죠. 어, 이쪽에 한 이 년 만에 어, 이래 온 것 같습니다. 어, 물때는 내물입니다. 어, 사실상 제가 어, 남해 동부권 가덕도하고 고성 내만 감성돔 낚시를 좀 다녀왔습니다. 갈 때마다 한 근 스물 마리 가까이 낚았는데 사이즈가 이십오 되는 게 채 없어서 영상은 패스, 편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수온이 남해 동부권보다 이 여수 갯바위가 빠르게 수온이 조금 내려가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오늘은 자 이곳 어, 여수 갯바위를 찾았습니다. 어, 여수하면 금오도, 안도, 연도 이래 유명한 갯바위가 있죠. 금오도에 가려져서 이 내만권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은 이 초가을부터 영등철까지 어, 씨알이면 씨알, 마리수면 마리수, 아, 두루두루 잘 낚이는 섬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해 동부권은 조금 비교적 사이즈가 좀 작아서 오늘은 이곳으로 왔는데요. 자, 아침 시간 어, 만조 약 한 한 시간을 두고 있습니다. 자, 갯바위에 도착했으니 오늘 또 즐거운 낚시 어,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마 어, 물때가 좀 약하고 생각보다 어, 여수 물색치고는 물색이 조금 오늘 좀 맑습니다. 그래도 몇 마리의 감성돔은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이곳 목섬에서 사용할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어, 일오오공대입니다. 북서풍 스페셜. 어, 릴은 삼천 번, 원줄은 블랙마크 이 호입니다. 이 호. 어, 초반 시즌에는 아무래도 조금 굵은 어, 원줄보다 채비 조작성이 조금 좋은 이 호 원줄을 선택했고요. 자, 어신찌는 북서풍 치누 제트 어, 일 호찌를 선택했습니다. 밑에 순간수중, 요번에 또 속공형 순간수중이죠. 북서풍 어, 순간수중 일 호, 마이너스 일 호를 선택했습니다. 자, 목줄은 일 점 오 호 약 한 삼 미터 정도를 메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 어, 바늘 길이에 약 한 일 미터 부근에 비봉돌 한 개 물려놨습니다. 아무래도 목줄을 조금 약하게 쓴 이유는 초반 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큰 대물급보다 운 좋으면 사십이 넘어가는 감성돔도 만날 수가 있겠지만은 주종이 아마 이십오에서 삼십이 조금 넘어가는 아, 그런 정도의 씨알의 감성돔이 입질해 줄 거라 생각하고 목줄은 조금 약하게 썼습니다. 조류만 가면 고기가 잘 물어주는 곳이거든요. 일단 밑밥을 쌓아두고, 어, 썰물이 진행될 때, 어, 몇 번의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자, 낚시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가을철 감성돔 낚시는 굳이 완전 바닥층을 공략하기보다 약 한 일 미터, 이 미터, 높게는 삼 미터까지 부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굳이 바닥 수심 어, 깔고 하는 낚시보다 가을철에는 조금 바닥에서 한 일, 이 미터권 뛰어서 어, 낚시를 하면 보다 또 좋은 마리수를 만날 때가 있거든요. 자, 이곳 수심이 약 한 육에서 팔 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지금은 거진 만조 수위가 가까워져서 복어 같은데, 복어죠, 복어. 겁없이 요놈이 찌를 탁 데리고 오네요. 자, 만조 수심이 팔 미터라서 지금은 약 한 칠 미터 반 정도 수심을 줬습니다. 입질. 자, 연타석으로 오죠. 감성돔. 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자, 연타석으로 감성돔이 입질을 해줍니다. <laughs> 힘쓴다 이노. 꾹꾹이죠, 꾹꾹이. 삼십 정도 되는 감성돔이 이렇게 연타석으로 입질해 줍니다. 확실히 먹성이 많이 좋아졌네요. 이제 가을이 되니까. 자, 감성돔입니다. 자, 동이 트고 어, 밑밥이 한 1시간 정도 들어가고 어, 만조에서 썰물로 딱 돌아서고 썰물 조류가 좌측으로 쫙 멋지게 어, 간 이후에 자, 이렇게 어, 조금 전에 작은 녀석 한 마리 잡고 카메라엔 당기지 않, 않, 않았지만은 이만한 사이즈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속, 연속해서 세 마리가 입질을 해주는데, 자, 물이 움직이고 썰물이 진행되니까 바로 입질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첫 마리 감성돔은 크릴에 오고, 두 번째 감성돔은 경단에 왔습니다. 그리고 또 잡어가 조금 빠진 것 같아서 크릴 넣어보니까 또 세 번째 감성돔은 또 크릴에 반응을 해주네요. 자, 똑같은 위치에 전방 약 한 이십 미터 캐스팅해서 좌측으로 흘러가는 썰물 조류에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또 물어줄 것 같은 이쁜 조류가 또 흘러갑니다. 자, 올해는 감성돔이 좀 빠르게 시작되죠. 항상 이 장마에 민물이 빨리, 민물이 많이 섞이는 해에는 감성돔이 잘 됩니다. 자, 가을철에는 반유동을 하든 전유동을 하든 밑밥에 반응해서 바닥 수심에서 조금 부상을 하기 때문에 잦은 견제 동작을 하면, 자, 이렇게 잡으러 또 보고. <laughs> 자, 요번 치누 Z죠. 어, 가격은 낮추고 성능은 높였습니다. 어, 도장 역시도 조금 보완을 했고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물건을 한 해 한 해 만들다 보면 부족한 부분은 자, 낚시꾼 입장에서 조금 보완을 조금 해가면서 금액적인 부분도 음, 제가 재료를 직접 공수하면서 조금 단가적인 부분도 낮추고, 그렇다 해서 기능을 줄인 건 아니죠. 어, 중심도 나름대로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음, 제가 원하는 어, 중심도 나름대로 설계를 하였고요. 자, 이번 수중찌죠. 어, 수중찌는 채비 꼬임을 철저히 줄이기 위해서 이번 설계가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위아래 완충고무 홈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게 확실히 사소한 차이지만 분명히 쓰시면 밑꼬임이 다른 수중찌에 비해서 현저히 줄어들 겁니다. 자, 이 수중찌는 소모품이죠. 그렇다 보니 꼭 한번 쟤를 믿고 한번 써보십시오. 다른 수중찌하고 같이 멀리 캐스팅을 했을 때 채비 꼬임이 철저히 줄어드는 걸 꼭 느끼실 겁니다. 자, 이 가을철 감성돔 낚시를 할 때 음, 전유동이든 반유동이든 어, 무조건 그 고정 수심대를 공략하기보다 면사가 닿이거나 전유동 형태의 어, 채비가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잦은 견제 동작을 어, 해주는 게 좋습니다. 밑밥 뒤에 어, 감성돔이 많게는 이, 삼 미터까지 부상을 하는 어, 그런 시기다 보니까 철저히 바닥층을 노리기보다 바닥에서 한 일, 이 미터까지 견제로 통해서 내 미끼를 감성돔 머물러 있는 그 수심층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어필을 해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은 제가 지금 반유동 낚시를 하고 있지만 고정 수심이 닿으면 계속 지속적으로 한 일 미터씩 뽑아주면서 이렇게 견제 동작을 하면서 지금 입질을 받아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입질. 자, 복어네, 복어. 아, 요놈들요. 조류가 조금 죽었다고 바로 감성돔이 아닌 복어가 또 설치네요. 썰물 바뀌고 잠깐 한 삼십 분 가더니 금세 또 물이 죽어비네. 물때가 내 물인지라 조금 조류 힘이 좀 약하네요. 어, 조금 전에 좌측으로 가는 썰물 조류가 형성이 됐을 때, 어, 입질이 세 번 연타석으로 왔는데 지금 조류가 또 서버렸습니다. 어, 물때가 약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조류가 또 움직이면 또 입질을 해주, 해줄 겁니다. 어, 물이 움직여 주길 바라면서, 어, 낚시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하하, 기다리니까 이놈들이 오네요. 그래도. 하, 이 뭐고 이거. <laughs> 이십오 도 안 되는 이런 감성돔. 자, 이 가을철 시즌에는 보통 큰 대물을 기대하기가 조금 사실상 어렵죠. 어, 이십오에서 한 삼십오 이런 주종의 감성돔들이 입질을 하다가 간혹 또 운이 좋아서 사십오, 오십 이런 녀석들의 대물도 한 번씩 가끔 만날 수도 있는데, 자, 오늘은 조금 약한 물때가 조금 아쉽네요. 음, 그래도 약 세 마리 낚인 이후에 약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소강이 보이다가 또 작지만 또 감성돔이 한 마리 얼굴을 보여줍니다. 물이 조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곳 포인트는 좌우로 조류만 움직여 준다면 마리수 감성돔을 볼 수 있는 곳인데, 발 앞으로 서서히 지금 다가오는 그런 조류의 형태입니다. 그렇지. 이야, 물이 딱 감아도니까, 아이고, 빠집니다. 어우, 사이즈 괜찮던데. 하하. 자, 고기가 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살짝 감아도는 조류가 또 움직입니다. 방금은 처음에 딱 눌리는 게 조금 괜찮던데 빠져버렸네요. 자, 자, 왔습니다. 이야, 요놈들, 야, 물 가니까 원줄까지 당겨가네. 자, 오죠. 이렇게 또. 하하. 조류가 움직이니까 겁없이 원줄까지 당겨갑니다. 크진 않지만은 이놈은 한 이십, 한 칠, 팔 정도 돼 보이는데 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으이씨. 자, 방금도 막 긴꼬리 벵에돔처럼 물이 맞으니까 먼 산 보고 있다 원줄채로 들고 왔습니다. 역시 감성돔은 어, 절대 예민한 고기가 아니죠. 어, 청물이 끼거나 진짜 조류가 안 가는 악조건 아닌 이상 어느 정도 찌에 여부력이 있어도 이렇게 시원하게 원줄채로 들고 갑니다. 자, 감성돔입니다. 크진 않죠, 아직까지. 간혹 어, 운이 좋으면 여기에 삼십오, 사십 뭐 이런 녀석들도 섞여가고 입질을 해줄 텐데, 물이 움직이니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입질을 해주는 거 보니 본격적인 어, 감성돔 시즌이 도래가 된 것 같습니다. 조류가 조금 살아나는 물때였으면 씨알하고 마리수도 기대해 볼 만한데, 물때가 조금 약하고 물색이 맑은 관계로 복어의 성화가 조금 많네요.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또. 야, 요놈들이 물이 안 움직일 때는 전혀 없다가 조류가 조금씩 움직이면 이렇게 한 마리씩 입질을 해줍니다. 하하, 요놈도 꼬마네, 꼬마. 이십오 정도 돼 보이는데 복어가 하도 심해서 경단을 넣었는데 또 조류가 살짝 좌로 움직이자마자 이렇게 크진 않지만 이십오 정도 되는 또 감성돔이 자, 얼굴을 보여줍니다. 오늘 낚은 고기는 나중에 어, 철수할 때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여수 내만 갯바위죠. 낭도 목섬에서 낚시를 이쯤 할까 합니다. 자, 오늘 물때가 조금 약한 물때라서 그런지 물색이 상당히 좀 맑았습니다. 어, 제가 기대했던 사이즈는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몇 마리의 감성돔을 만날 수가 있었는데, 자, 오늘은 조금 아쉽죠. 아쉽지만은 그래도 한 이 년 만에 찾은 아, 이곳 갯바위 재미나게 어, 낚시를 하고 갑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좋은 갯바위에서 찬바람이 좀 불어서 큰 녀석을 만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이쯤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은 감성돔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 가라. 자, 가라. 자, 이렇게 머무는 자리도 항상 치우는 것마저도 낚시 일부분입니다. 사이즈가 아직까지는 조금 고만고만하네요. 작네요. 뒷정리하고 머무는 자리도 청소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